아, 나는 루아 커피밖에 안 마시는데. 청담동 엘리지아 걸로 5분 내로 준비해줘요. 야, 에이 사이코야. 정신 좀 차리고 살자, 어? 그리고 옷도 좀 웬만하면은. 아휴, 야, 됐다. 네가 70년대에서 떨어졌던 60년대에서 떨어졌던 나랑 뭔 상관이냐. 야, 너 앞으로 조심해, 임마. 아, 출발하지. 내가 지금부터 너의 미래를 말해주겠다. 너 김상민, 잘 들어라. 너는 KPGA 우승 따위에 만족하지 않을 것이다. 마스터즈, US 오픈, 브리티시 오픈, PGA 챔피언십 4대 메이저 대회를 석권하고 명예의 전당에 이름을 올릴 것이다. 그리하여 후대 골프의 신으로 불릴 것이다. 최경주를 찜쪄먹고 조던 스피스를 사뿐히 지려밟고 넘어갈 것이다. 제이슨 데이는 가라. 로리 맥길로이는 아유, 꺼져. 너는 곧 광고계 세계적인 블루칩이 될 것이다. 응? 골프채, 자동차, 뭐 시계, 면도기, 뭐 금융회사, 그냥 기타 등등등 모든 광고를 그냥 싹 다. 아이고 신난다. 어. 네가 지나만 가도 모든 여자들은 환호성을 지를 것이다. 아 예. 네, 접니다. 거기 소리 지르지 마요, 목상해요. 너의 전화벨은 쉬지 않고 울릴 것이며. 내일 모레 시간 되나? 아니. 질문이 잘못되었어. 청담동 엘리지아 카페 알지? 몰라도 찾아서 와. 거기서 제일 잘생긴, 막 그냥 잘생긴 남자를 찾아. 그게 나야. 모레 5시 시간 어기지 마. 나 바쁜 사람이야. 지금 소리 질렀어? 핸드폰 도둑 주제? 야, 미쳤냐? 누구한테 승질이야? 남자한테 차였냐?
그래, 차였다. 됐냐?
너 완전히 돌았구나.
그래, 나 돌았어.
인터뷰가 있어서요. 메이크업은 한 듯 안 한 듯 싶으나 안 한 듯. 물광은 안 돼요. 조명 쏘고 사진 찍으면 번들거려 배기 싫으니까 그냥 매트한 느낌으로. 헤어도 마찬가지. 만진 듯 안 만진 듯 방금 연습장에서 뛰쳐나온 느낌으로 내추럴하게. 전체적으로는 시합장에서 금방 우승컵을 거머쥐고 승리에 취한 느낌. 그냥 팔딱팔딱 생동감이 넘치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 우리 쌤 오케이?
네.
난 내가 먼저 여자한테 전화번호를 물어본 적이 없어. 그러니까 영광인 줄 알고 적어. 좀 새롭고 참신한 거 없어요?
상민 씨는 다 가진 분이라 뭘 좋아하는지 몰라서.
생각이란 걸 좀 해보란 말이야, 아줌마. 날 감동시키란 말이야. 이게 진짜 내가 오늘 목숨까지 구해줬는데 그쪽이 뭐야, 그쪽이. 내 이름은 김상민이라니까. 왜 답이 없지? 설마 죽은 거 아니겠지? 아, 나 신경 쓰여. 아이씨. 핸드폰이 안 터지나. 왜 답이 없지? 안 그래도 어깨도 안 좋은데 이 귀하신 몸만 덮이고 말이야. 아우, 오르막길. 아휴, 여기 공기 왜 이래? 안 그래도 공기 안 좋은 차 타고 오느라 고생했구만. 아유, 또 시끄럽게 왜 이렇게 시끄러워. 아, 다 마음에 안 들어.
시끄러우세요?
형이 여자한테 그런 짓까지 하다니, 그것도 아무도 안 보는 데서.
나도 그게 살짝 아쉬워. 내가 그렇게 친절한 남자라는 걸 걔랑 나랑 둘만 알고 있다는 게. 그래. 너 단호박이구나. 회전문이 아니라 단호박이었네, 단호박. 뭐야. 아, 배 아파. 나 왜 아프지? 아, 배가, 여기가 아닌가? 아, 그래, 나 가슴 아파. 나 왜 아프지? 아, 나 왜 이러냐? 여기가 많이 아픈데? 뭐야, 이거. 근데 왜 네가 아니라 내가 이 모양이냐고! 내가 왜 이러는지 넌 아니?
아니요.
나는 내가 왜 이러는지 네가 단호박이 된 후부터 계속 생각했어. 내가 이렇게 열심히 생각하는데 넌 왜 안 해? 생각해, 지금 당장!
아, 진짜 괴롭히는 방법도 여러 가지야.
<laughs> 괴롭히는 게 아니라 나는 내 마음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거야. 네가 알아들을 수 있게 열심히 성의를 다해서. 아, 나 진짜 내가 이렇게까지 직설적으로 얘기하는데 그걸 못 알아듣고. 자존심 상해, 모욕적이야.
그래서 그쪽 마음이 뭐 어떻다는 건데요?
그래, 내가 말해줄게. 내가 상태가 왜 이렇게 안 좋은지 생각을 해보니까 말이야, 답은 하나야. 딱 하나.
나는 너 좋아하는데 너는 나 안 좋아한다는 거. 나는 그게 견딜 수 없을 정도로 억울해. 밤에 잠도 못 잘 만큼. 심사숙고하라는 내 말 잊었어? 어떻게 그런 가슴 떨리는 고백을 듣고 잘 먹고 잘 잘 수가 있어? 생각하고 또 생각하느라 가볍게 불면증 정도는 와줘야 되는 거 아니야?
저기 죄송한데 제가 지금 출근해봐야 돼서요.
나는 잠 한숨도 못 자고 밥도 못 먹었어. 수치심과 모욕감 때문에.
그게 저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럼 누구 때문이겠냐? 사람들이 이럴 때 시를 쓰는구나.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아, 다음에 생각이 안 나네. 아마 복수했을 거야.
Today my life begins.